비도 오고 피곤도 하고 밖에서 먹으면 너무 비싸고 맛도 없는데 내일 일정이 빡빡하기 때문에 일찍 와서 집에서 밥을 했어요. 오늘은 독일이니까 독일식 소세지 정찬을 즐겨봅니다. 제가 준비한 음식은 소세지 양파 볶음, 빵과 감자, 그리고 수프입니다. 수프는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감자, 그다음에 토마토 크림 수프, 소금과 후추 넣고 그냥 끓였어요. 올리브와 올리브와 그다음에 비장의 반찬 소스, 고추장 소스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독일 맥주.